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5위입니다. 세련된 하이엑스 갤럭시 Z폴드 범퍼 케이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거치대와 S펜까지 포함된 풀 패키지를 55% 할인가로 제공합니다. 튼튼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케이스로 폴드폰의 가치를 더욱 높여보세요. 4위입니다. PLAB Z폴드7. 더욱 강력해진 보호력으로 새롭게 태어났어요. 힌지 보호, 핸드스트랩, 풀커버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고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폴드7 펜과 완벽 호환되는 최적의 선택. 3위입니다. 세련된 라이더 마그네틱 폴드7 터치펜으로 스마트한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하세요. 폴드7, 태블릿, 스마트폰에서 부드럽고 정확한 필기, 드로잉을 즐기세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PLAB 닐킨 Z폴드7 케이스, S펜 포함의 부드러운 그립감까지 리큐드 실리콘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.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만족을 선사합니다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폴드 S 시리즈를 위한 완벽한 S펜. 안드로이드 폰과 태블릿에서 부드럽고 섬세한 필기, 드로잉 경험을 즐겨보세요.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